아, 시흥은 안 보는데 시흥으로 와요? <laughs> 근데 어차피 시험은 봐야 되기 때문에 시험 보는 게 좋아요. 시험 보는 게 좋아요. 어차피 또 우리 친구들 대학 가면 수능 봐야 되잖아. 공부 안 하다가 또 시험 보려고 그러면 막 떨려. 그런데 해봐야 돼요, 자꾸. 하다 보면 또 되니까. 아, 우리 다른 친구들도 이 시간에 왔으면 좋겠는데 우리 오겠죠? 우리 또 찬양하다 보면. 그쵸?
네.
금방 5학년 된다, 그치? 1학년 됐을 때가 언젠데, 그치? 와우. 네, 선생님 겪어보니까 초등학교 6년 지나니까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금방 가더라고요. 이 초등학교 6학년을 6년을 지나면 중학교, 고등학교 금방이야. 내가 언제 초등학교 간다 싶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초등학교 지나고 보면 와, 우리 아들 보니까 그래. 아우, 초등학교 다니기 싫어. 그런데 중학교 가니까 엄마 초등학교 때가 좋았어. 그러더니 고등학교 가니까 뭐냐면 엄마 중학교 때가 좋았어. 그러더니 <laughs> 대학교 가니까 엄마 고등학교 때가 좋았어. 만족이 없어요, 사람이. 우리 친구들 지금이 행복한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모습 보면은 참 감사해요. 지금 이 순수한 마음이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들 모르죠? 근데 지금이 제일 좋을 거예요. 선생님이 알아, 겪어보니까. 아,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다른 친구들도 이 시간에 올라오고 있는 중이라 믿고 우리 기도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조금 쌀쌀한 날씨지만 우리 하나님 좋은 공기를 주셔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한테 올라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건강한 마음으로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찬양하며 주님 앞에 예배하러 올라왔사오니 하나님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작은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릴 때에 또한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에 감사하며 나아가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선생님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찬양 선생님이 준비하잖아요. 아무렇게 준비하는 게 아니더라고, 해보니까. 근데 찬양을 뭘 해야 되나 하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또 그 말씀을 또 주셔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찬양을 하면서 아, 왜 이런 찬양을 하지? 근데 선생님도 그랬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몰라더라도 모르더라도 이 가사를 생각하면서 그냥 말이라도 하잖아요. 그 은혜가 되더라고. 선생님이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 이 찬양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러는 게 아니라 일단은 가사라도 자꾸 해보면 은혜가 되더라고요. 선생님이 기도하면서 이 찬양을 준비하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해봐요. 오늘 찬양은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 한번 배워볼게요. 이 가사가 있는데 너무너무 한 주간 이 말씀 가지고 선생님이 기도했어요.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지속이 계시나요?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노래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